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머님께서 70세이신데요. 어머님이 교통사고로 입원해 계십니다. 다리가 부러졌는데요. 진단은 8주 나왔고요. 8주가 지나서 이번 주가 9주차입니다. 양쪽 다리에 깁스를 했었는데요. 그걸 풀고 지금은 물리치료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보험사가 여기는 큰 병원이니까 조그만 병원으로 옮기세요. 동네 조그만 의원으로 옮기세요 하는데 옮겨야 될까요? 보험사에서 말 안 들으면은 치료비 스톱시킨다 그러는데 어떻게 되나요? 이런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처음에 사고 났으면 응급실로 가게 됐죠. 수술해야 될지 수술하지 않고 손으로 맞추고 깁스만 해야 될지 이런 것은 엑스레이 찍어보고 의사가 판단합니다. 그리고 수술까지는 안 가고 도수치료라 그러죠. 손으로 맞추고 깁스를 하고 양쪽 다리 깁스하고 있으니까 꼼짝 못하죠. 그 상태에서는 큰 병원에서 지켜봐야 돼서 계속 8주 동안 입원해 있었습니다. 이제 9주째가 됐는데요. 큰 병원에서 이제는 가셔도 됩니다. 남는 거는 물리치료인데요. 그전에는 수술한 경우는 수술한 게 잘 아무는지 아닌지, 그리고 양쪽에 깁스했을 때 혹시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없는지 그것을 지켜보는 동안은 저희 병원에 계셔도 되지만 이제 깁스도 풀렸으니까요. 좀 천천히 걸으시면서 물리치료 받으시면서 이제는 작은 병원으로 가셔도 됩니다. 큰 병원에서 옮기라고 그러면 옮겨야 됩니다. 대학병원 같은 곳은요. 큰 수술하고 한 두 달 정도 지나면은 자 이제는 작은 병원으로 옮기셔도 됩니다라고 병원으로 옮기라는 지시가 떨어지죠. 그럴 때는 옮겨도 되는데요. 근데 큰 병원에서 네 조금 더 지켜보십시다. 아직까지 좀 더 계셔야 되겠네요. 이런 상황인데 보험사가 큰 병원은 치료비 많이 나오니까 작은 병원으로 옮겨라? 그것은 보험사에서 명령을 내릴 얘기가 아닙니다. 다만 내가 자 원장님 이제 제가 동네 병원으로 가도 되죠? 집에서 좀 가까운 데 가서 있고 싶은데요. 그래야 우리의 아들, 딸도 좀 왔다 갔다 하기 편하고요. 내가 그렇게 해서 갈 수는 있지만 보험사 직원이 안 옮기면 치료비 안 대줘요? 대주지 말라고 그러세요. 그럼 내 돈으로 내면 됩니다. 내 돈으로 내고 나중에 보험사에 나중에 100% 다 받을 수 있습니다. 보험사 직원들이 가끔 예의에 벗어난 행동들을 하는데요. 남이라 생각하지 말고 우리 삼촌, 우리 숙모가 다쳐서 입원했다고 생각하면은 그러면 좀 더 친절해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서 주택 골목길을 지나가다가 사고 났습니다. 나는 천천히 들어가는데 상대차가 빠르게 달려와서 나를 들이받았어요. 근데 그 차가 동생이 형차를 이용해서 가스 배달하다 사고 났어요. 무면허 운전인 걸 알고도 시켰어요. 이 경우 무면허 운전한 사람 처벌받아야 되죠. 무면허인 것을 알고도 운전시킨 사람, 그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처벌될까요? 안 될까요? 생각해 보세요. 무면허라는 걸 알고도 운전을 시켰습니다. 무면허 운전한 사람 당연히 처벌받아요. 그리고 보험도 안 돼요. 책임보험까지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무면허 운전을 시킨 사람도 형사처벌 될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음주운전하는 거 알면서도 그냥 내비둔 경우, 그때는 그냥 내비둔 거는 처벌 못하죠. 시켰어야 처벌하죠. 음주운전 교사죄가 있습니다. 무면허도 같은 게 있습니다. 무면허 운전은요, 교사죄가 아니라 도로교통법에 아예 무면허 운전을 시킨 사람은 처벌한다라고 돼 있어요. 무면허 운전한 것과 똑같습니다. 1년 이하의 징역이나 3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사고 안 내고 단순한 무면허 운전이면은 1년 이하의 징역형 또는 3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고요. 그리고 2년 동안은 운전면허를 못 따죠. 무면허인 사람에게 운전을 시킨 사람, 거기는 2년 동안 면허 취소된다라든가, 그러다 사고 냈을 때 사고 낸 자체에 대해 처벌은 안 받지만, 그러나 무면허인 걸 알면서도 운전시킨 그 고용주는 1년 이하의 징역형 또는 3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음식점, 치킨, 분식집 그런 데서 아르바이트하는 학생들 오면은 제일 먼저 확인하는 게 뭔가요? 오토바이는 원동기 장치 자전거죠. 원동기 장치 자전거 면허 있어? 그걸 확인하는 이유가, 그것을 확인하지 않고 운전시켰을 때 만일에 사고 내면 업주가 몽땅 책임져야 돼요. 종합보험에 들어있더라 하더라도 종합보험 처리가 안 되는 거죠. 면허가 없으면. 그리고 무면허인 것을 알면서도 운전시킨 업주에 대해서는 똑같이 처벌하는데요. 이때는 자동차보다는 처벌이 약합니다. 30만 원 이하의 벌금형입니다. 하지만 오토바이도 위험하죠. 오토바이 무면허 운전 또는 오토바이 무면허인 걸 알면서도 운전시킨 사람에 대한 처벌도 조금 더 높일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